110여 년 전 이곳 인천 개항장에서 하와이로 가는 이민선을 올랐던 우리 선조들의 이민 여정의 발자취를 시작해보겠습니다. 하와이 첫 이민단의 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권 서류 등 휴대품 등 최종 점검 및 입국 심사 시 유의할 사항 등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민자들과 통역원 등 이민사무소 직원들이 해안가 길을 따라 해관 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권 검사, 휴대품 검사 등 출국을 위해 필요한 검사를 합니다. 하와이 첫 이민단 121명은 일본 우선 주식회사 현해환에 승선합니다. 현해환을 타고 일본 나가사키항을 향해 제물포항을 출항합니다. 일본 우선 주식회사 현해환이 미국 정부에 고용된 역부 약 90명을 태우고 25일 나가사키항에 도착합니다. 나가사키항 검역소에서 신체 검사 후 19명이 탈락합니다. 갤리코에 102명 탑승합니다. 하와이 이민 제1진은 배에서 내리지 않습니다. 후속 이민자의 경우 고베에서 내려 신체 검사를 받고 며칠 머물면서 하와이행 기선을 기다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요코하마에서 10일간 하와이로 향해 출발합니다. 하와이 이민 제1진 102명 도착합니다. 갤리코 선상에서 세관검사 및 신체검사 실시합니다. 성인 남자 8명이 전염성이 강한 트라코마, 결막염에 감염되어서 부양가족과 함께 16명은 착륙 불허 조치를 받습니다. 총 86명만이 하와이에서 이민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1여정, 제물포 출발, 나가사키 도착. 1902년 12월 22일 하와이 이민 일진 121명은 현해환을 타고 인천 제물포항에서 출항했습니다. 목포 부산을 거쳐 12월 24일 나가사키에 도착했습니다. 신체 검사 과정에서 19명이 탈락했고 102명만이 갤리코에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제2여정, 나가사키 출발, 요코하마 도착. 인천 목포 부산을 거쳐 나가사키에 도착한 현해환은 이곳에서 갤리코로 102명이 승선합니다. 갤리코는 1885년부터 1905년까지 태평양을 항해한 기선입니다. 이 기선은 최초의 하와이 이민선으로 이민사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갤리코는 요코하마에서 하와이 호놀룰루 항까지 이동수단으로 쓰였으며 제물포에서 나가사키 항까지는 현해환을 타고 이동하였습니다. 갤리코는 영국의 할랜드 앤드 볼프의 조선소 회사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타이타닉호가 바로 이곳 벨파스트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벨파스트는 영국의 도시로 북아일랜드의 수도입니다. 북아일랜드에서 가장 큰 도시로 아일랜드 섬에서는 더블린 다음으로 크며 영국 내에서는 인구 규모가 17위입니다. 갤리코의 노선을 살펴보면 홍콩을 출발하여 상하이, 나가사키, 고베, 요코하마를 마지막으로 태평양을 건너 하와이로 출발합니다. 따라서 하와이 이민자들은 갤리코의 노선의 하나였던 나가사키항에서 갤리코에 승선하게 됩니다. 갤리코를 타고 나가사키에서 고베항을 거쳐 요코하마항으로 이동합니다. 제3여정, 요코하마 출발, 하와이 도착. 요코하마에서 갤리코를 타고 10일간 하와이로 향해 출발합니다. 모진 시간들을 이겨내고 1903년 1월 13일 새벽 호놀룰루에 입항합니다. 보건당국의 검사 결과 질병자 16명이 탈락하고 결국 86명만이 상륙 허가를 받습니다. 검역과 입국 절차를 마친 86명은 협궤열차에 탑승하여 오아후 섬 와이알루아 농장 모쿨레이아에서 본격적인 이민 생활을 시작합니다. 당시 이민자 거주지는 제물포 67명, 부평 10명, 강화 9명, 서울 7명, 경기도 3명, 나머지가 6명으로 오늘날의 인천광역시 지역이 86명으로 전체의 84%에 달합니다. 이 첫 이민자들을 시작으로 1905년 8월 8일 마지막 공식 이민이 끝날 때까지 약 7,415명의 우리 선조들이 하와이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1902년 12월 22일 혼란스러운 정세 속에 제물포항을 떠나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으로 떠났던 121명의 선조들, 낯선 땅, 낯선 환경 속에서 온갖 고난과 역경을 극복한 한국 이민의 역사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자 했던 우리 선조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현재 전 세계 750만 해외 동포들을 지탱해주는 정신적 뿌리가 되고 있습니다.